예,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백성이 다 침례를 받을새 예수도 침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형체로 비둘기같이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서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 누가복음에 소개된 예수님의 침례 장면입니다. 아, 동일한 장면이 마태복음 삼 장에도 나오고 또 요한복음 일 장에도 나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삼 장에서는 침례 요한이 예수님께 내가 침례를 받아야 되는데 왜 예수님께서 오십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내가 이렇게 해야지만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게 된다. 지지난 시간이었나요? 하나님의 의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만이 의로우신 분이다. 즉 하나님의 아들만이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그 의로우신 분이 죽어야지만이 인류를 구원할 수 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우리 인간도 똑같이 이렇게 죽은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의 그 공로로 인해서 죽은 다음에 부활할 때 죄는 사라지고 의로 부활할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와 인간의 의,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사건이고, 그것을 예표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침례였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가서는 침례를 받으러 오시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는 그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도 하나님의 어린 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성경의 기자에 따라서 보는 관점에 따라서 사건 똑같은 사건이지만은 조금씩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결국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린 양이 되셔서 제물로 오셨고, 또 그는 제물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 인간의 죄를 대속하는 제사를 드리는 대제사장으로 오신 분입니다. 대제사장이시자 또 직접 제물이 되시고 한 번에 모든 제사를 다 이루셨습니다. 구약시대에는 대제사장도 갈리고 또 해마다 죄가 다시 기억나기 때문에 해마다 그 죄를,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갱신하기 위해서 일 년에 한 번씩 대속죄를, 속죄일을 정해서 제사를 지내야 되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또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다음부터는 이제는 그런 제사는 필요 없고 우리는 예수의 피의 공로를 의지해서 우리의 죄를 사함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속죄일에 드려지는 두 마리 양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두 마리 그 양이 있는데, 한 마리는 하나님을 위해 드리는 속죄 제물입니다. 한 마리 그 양은 제사장이 잡아가지고 지성소 안에서 그 증거기 앞에다가 이제 피를 뿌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하나님 앞에 지성소에서 드려지는 한 마리 양이 되는 것이고, 또 한 마리 양을 준비했다가 그 양을 이제 아사셀이라고 하는데 그 아사셀을 위해서 그 제물로 사용한다. 그래서 그 양은 남겨두었다가 나중에 거기다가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이제 안수를 해서 그 양에게 전가를 시킵니다. 그런 다음에 그 양을 광야로 쫓아내죠. 광야에 나가서 그 양이 완전히 죽을 수 있도록 무, 아무도 없는 그런 무인지경으로 쫓아냅니다. 두 마리를 그렇게 드립니다. 하나는 지성소 안에서 증거궤 앞에 피를 뿌림으로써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고, 또 두 번째 이 아사셀 양은 이스라엘의 모든 죄가 완전히 사하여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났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 양을 광야로 보내는 것이죠. 광야로 처음에는 양을 보내면은 이스라엘이 이제 초반기만 해도 양을 보내면은 광야 지역이 많아서 양이 다시는 살아오지는 못합니다. 왜? 먹을 것도 없고 사람도 없기 때문에. 그런데 점점 사람들이 늘어나, 늘어나면서 양이 아사셀 양을 쫓아냈는데 이게 엉뚱하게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이 양은 반드시 광야에 나가서 죽어가지고 다시는 돌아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밖에 나가서 이렇게 살다가 다시 돌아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그 다음부터는 그 양을 일부러 절벽 같은 데를 끌고 가가지고 밀어가지고 완전히 죽여버리는, 예, 그렇게 해야지만 이게 일이 끝나는 거예요. 안 그렇고 다시 돌아오면은 이 제사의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도 내가 만약에 예수의 피의 공로 의지해서 어떤 죄를 내가 회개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사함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확실한 믿음이 있다라고 하면은 다시는 그 죄가 내게로 돌아와서는 안 됩니다. 정말로 우리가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서 통회하고 자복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회개했다라고 하면은 그 죄가 다시 내게로 돌아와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 아사셀 그 양이 광야로 쫓아냈는데 다시 그 안으로 들어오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완전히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도록 보내버려야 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들여서 그 피를 제단에 흘렸습니다. 그리고 그 피를 하나님께 바친 거예요. 그로 인해서 인류의 죄는 그 아들의 피를 보고 어, 죄를 사해 주겠다라고 그렇게 확실한 그 증거를 얻었고, 그 증거를 삼아서 양에다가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그대로 전가시켜서 광야로 보낸 겁니다. 광야로 보낸 다음에 그 죄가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도록 하는 것. 이게 바로 이스라엘의 그 속죄일의 그 두 마리 양을 쓰는 이제 용도입니다. 처음에 하나님께 드려지는 양은 성경을 자세히 보면은 지성소에서 잡는 그 양에게는 안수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향해서 자기 자신을 제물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다가는 안수하지 않았고, 두 번째 그 아사셀 양에게 거기에다가 이제 이스라엘의 죄를 고백하고 거기다가 죄를 전가시켜서 광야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첫째 양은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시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은요, 그 사역이 여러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또 어떤 경우에는 인자라고도 얘기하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동안 어린 시절도 있었고요. 그러다가 공생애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런 과정들이 있죠. 인간의 육신을 입고 와서 죽기 위해 오신 그 모습을 우리는 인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모양으로 와서 오로지 죽기 위한 그 시간대에 사용되는 그 사명을 우리는 인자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라고 붙게 되면은 그리스도는 기름 부은 자라 그래서 제사장, 선지자, 그리고 왕, 이렇게 세 가지죠. 그러니까 그 그리스도가 붙어버리면요, 거기에 플러스해서 예수님께서는 인류의 죄를 회개를 외치는 선지자, 그리고 또 그 죄를 대신 담당하는 또 제사장, 그리고 나중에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안에 보좌를 삼으시고 우리 안에 왕 되신 분. 그렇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은 그런 모든 사역을 다 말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이라고 할 때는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 그리고 아들의 생애, 성령의 역사까지 전체적인 하나님의 스케줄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때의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인자라고 합니다. 인자로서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하나님 앞에 자기 피를 제물로 드리는 그 상태가 바로 이 첫 번째 양이 지성소에서 피를 뿌리는 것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나중에 광야로 또 한 마리 양을 보내고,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에게 죄가 사했음을 선포하게 됩니다. 그 얘기는 결국 뭐냐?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사십 일이 지나고 십 일 후에 성령이 오셨죠. 근데 성령이 오셔야지만이 그때부터 비로소 인류의 모든 죄가 사해졌다라고 공포가 된 겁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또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하시는 동안 한 번도 내가 인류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감추었죠. 너희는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말아라. 부활하신 다음에도 제자들에게 너희가 지금 당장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지 않고 성령이 임하시면 나가서 복음을 전해라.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은 인류의 모든 죄를 담당한 것이고, 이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간의 모든 죄는 이제 사해졌다라고 하는 그 죄사함의 공포를 성령에게 맡기셨습니다. 성령이 임하신 다음부터 그 일이 이루어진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보내시고 그 아들의 피를 제단에서 흘리게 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그 피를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인간의 죄를 용서해 주겠다라고 공포한 것이 바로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함으로 확실히 증거가 된 거죠. 성령이 만약에 우리에게 임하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일들을 우리가 경험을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확증할 수 없는 겁니다. 성령 받은 그 다음부터 제자들이 전하는 일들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 그런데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 그분이 죄가 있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바로 너희들, 나 예수를 죽인 너희들의 죄를, 또 인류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대신 죽으신 것이다 라고 그것을 그때부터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부터 이제 복음이 전파되면서 아, 모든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듣고 아, 예수님이 죽으신 것이 그냥 죽은 게 아니구나, 나 때문에 내 죄를 담당하고 죽으신 것이구나 라고 믿게 되고, 그때부터 그 믿는 순간 어떻습니까? 죄사함의 역사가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한다라고 했을 때 그 의미는 중요합니다. 왜? 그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까지도 우리 그 제자들은 그 의미를 몰랐습니다. 그러나 성령 받은 다음에 완전히 예수의 이름이 내 안에 이루어졌을 때, 그때 비로소 아, 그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되었다는 얘기죠. 그때 담대하게 증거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회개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모든 사실들을 다 알고 경험하고 우리가 회개를 하는 거예요. 회개한다라고 하면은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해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회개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어떤 죄를 졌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이런 죄를 졌어요. 내가 정말로 나쁜 놈입니다. 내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하면서 마치 회개하면서 그 죄가 사해지는 걸로 생각하는데, 회개의 행동으로 우리의 죄가 사해지는 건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이미 내 죄, 또 내가 앞으로 지을 죄, 또 나보다 더 나쁜 놈들, 그렇죠? 북한에 있는 누구 김모시기도 다 이미 그 죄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미 세상 인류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이미 죄의 문제는 끝난 거예요. 어느 누구도 이제는 죄인이 아니에요. 누구의 죄든지 간에 이미 다 예수님께서 사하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회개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또 그 죄를 붙들고 하나님 앞에 막 용서를 간구하면서 막 이렇게 그, 그러는 게 아니란 얘기죠. 이미 끝났어요. 죄의 문제는. 맞죠? 이미 예수님께서 다 담당하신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회개라는 것이 무엇이냐? 회개라고 하는 것은요, 내 죄를 예수님께서 대신 담당하시고 그 보혈의 공로로 제가 사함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란 얘기죠. 그 똑같아요. 병 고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병 고치는 것이 뭐 지성이면 감천식으로 하나님 제 병 고쳐주세요, 제 병 고쳐주세요, 이렇게 백날 기도한다고 해서 그 기도가 이루어질까요? 아닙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죠. 우리의 기도는 예수님께서 내 질병을 위해서 대신 채찍에 맞으셨기 때문에, 나는 그 대신 채찍에 맞으셨기 때문에 내가 받을 질병은 완전히 떠나갔습니다. 이제 나는 질병에서 자유할 권리가 있습니다 라고 주장하는 것이 병 고치는 거죠. 다른 모든 문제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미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 해놓으신 일을 가지고 그걸 믿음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예수님께서 내 죄를 다 사해 주셨는데 뭐하러 또 회개를 하냐고. 그 말 듣고 많은 분들이 멈칫하잖아요. 어, 그래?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이미 죄는 다 사했는데 왜 내가 기도해야지? 그게 아니죠. 우리 회개의 기도는요, 죄를 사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기도입니까? 이미 죄 사함 받았으니까 내가 믿음으로 그것을 소유하게 되었다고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 이 회개하는 이 행동으로 인해서 죄가 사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께서 내 죄를 다 사해 주셨어요. 그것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이해가 되세요? 별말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행동은요, 믿음 외에는 다른 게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내 대신 내 죄를 담당하고 죽으셨기 때문에 내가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믿는 것이지 내가 어떤 행동을 해서 그 구원받는 거 아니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회개하는 것도 그냥 뭐 그냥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 주님 날 죽여주세요. 뭐 이런 이런 차원은 일단은 그 앞에서 내가 내가 지은 죄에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신앙 양심을 가지고 정말 날 위해 피 흘려 죽으신 그분이 나를 위해 피 흘, 내 죄 때문에 피 흘려 죽으셨는데 내가 그걸 또 망각하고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라는 어떤 통회하고 자복하는 마음은 있을 수 있지만은 그 통회하고 자복하는 그 행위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죄를 사해 주시는 것이 아니란 얘기죠. 이해가 되시죠? 오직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나갈 때 죄 사함 받는 겁니다. 어떤 믿음인가요? 예수님께서 이미 내 죄를 완전히 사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믿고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내 죄가, 회개한 모든 죄가 이미 하나님께서 기억도 하지 않는다라고 믿으십니까? 예. 그래서 믿으시, 그, 그거를 우리가 확실히 믿고 어, 해야지만이 우리의 회개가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이 회개해놓고 나서도 조금만 마음이 흔들리면은 또 그 죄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마귀는 참소하는 자입니다. 우리의 죄를 고소하는 자예요. 끊임없이 율법은, 율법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죄를 정죄하죠. 그리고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의 죄를 고소하고 또 참소합니다. 거기에 견딜 자가 있겠어요? 그러한 모든 죄를 회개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마귀 역사는 끊임없이 우리를 또 죄에 참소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아이고 그래, 이 죄는 내가 금방 지어질 게 아니지. 다음 부흥회 때 가서 내가 실컷 울고 회개함으로 깨끗이 정리해야지. 이런 사람인데 그게 아니란 얘기죠. 우리가 정말로 진심으로 회개했다라고 하면은 이미 그 죄는 완전히 사라진 겁니다. 다시는 하나님도 기억하지 않고 완전히 아사셀 양처럼 광야에 보내가지고 더 이상 돌아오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죄인데 다시 돌아와서 죄가 역사한다라고 하면 이건 뭔가 잘못되었다는 얘기죠. 제대로 회개를 안 했든가 아니면 나의 믿음이 없든가. 그래서 우리의 회개는 철저하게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구원받는 것도 오직 믿음으로 하는 것이고요.
회개해서 죄사함 받는 것도 오직 믿음이고, 또 질병에서 고침 받는 것도, 모든 저주 가운데서 우리가 자유를 얻는 것도 다 믿음인 거예요. 예수님이 해놓은 거 나 그 사실 믿어요. 그걸로 다 끝나는 겁니다. 고난주간이 다가오면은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지만은 어떤 교회에서는 그냥 예수님이 고난 당하셨으니까 나도 그 고난에 한번 참여해봐야겠다라면서 금식도 하고 막 일부러 몸을 고통스럽게 만드는데 그것은 아니란 얘기죠. 이미 예수님께서 해놓은 것을 우리는 누리고 그것을 내 것으로 소유하는 것, 이게 더 중요한 것이지, 그 고난에 동참한다고 해서 한 끼 굶는다고 해가지고 그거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에 비유되겠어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하신 그 모든 고난과 죽음과 부활의 사건을 내가 인정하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또 그것을 내가 소유하라고 하시는 것이 바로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입니다. 일단 죄에 대해서 회개한 부분에 대해서는 절대로 다시 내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완전히 막아버려야 되는데, 성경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삼 편 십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백삼 편 십이 절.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동과 서는 완전히 반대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그 양을, 아까 두 마리 양을 잡는다고 했는데, 한 마리는 동쪽에서 하나님의 성 지성소에서 잡게 되고, 한 마리는 광야 쪽으로 보내게 됩니다. 하나는 동쪽이고 하나는 서쪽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히 분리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동에서 서에 먼 것 같이 이 말은 다 더 이상 이 죄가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다는 거예요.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도록. 예, 그리고 또 하나 말씀은요, 이사야서 삼십팔 장 십칠 절 그 후반부에 보면은 주께서 나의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나의 모든 죄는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뭐라고 했어요? 나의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다는 거예요. 등, 등 뒤에 던지면 더 이상 보지 않겠다는 얘기죠. 완전히 등 뒤로 던지셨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또 하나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사 절. 자, 거기도 후반부쯤 보면은요, 내가 그들의 죄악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 결국 뭐냐면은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회개했다라고 하면은요, 하나님께서도 기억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왜? 그리고 또 우리의 죄는 뭘 회개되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 공로로 이미 죄사함을 받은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악한 마귀 역사도 함부로 우리를 참수할 수 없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권세라고 또 권리라고 얘기를 하죠. 회개할 때도 하나님 내가 내 죄를 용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지성이면 감천식으로 용서함 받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 죄는 다 사함 받았습니다. 나에게 믿음을 주셔서 내 죄가 완전히 사했음을 알 수 있게 해주시고 다시는 내가 이 마귀에게 속아서 또 죄를 짓는 이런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죠. 얼마 전에 그 담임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어떤 죄를 회개할 때 그 죄가 내 안에서 완전히 또다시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끊임없이 그 죄를 또다시 되새기면서 기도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거는 맞아요. 왜? 아까 말씀드린 이거, 그거는 내가 이 죄사함을 받았나 못 받았나 의심스러운 행동이 아니라 다시는 그 죄가 내 몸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또 생각한다는 거예요. 아, 내가 옛날에 이런 죄를 지었지. 또 지으면 절대 안 돼. 하면서 계속해서 그 죄를 다짐하고 다짐한다는 거하고 또 계속해서 회개한다는 말하고는 다른 얘기입니다. 우리가 한번 지은 죄에 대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미 다 사해줬고 다시는 기억하지 않으세요. 믿음을 가지고 죄사함 받았다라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왜 지옥 가느냐 이 얘기인데, 지옥 가는 이유는요, 이제는 죄 때문에 지옥 가는 게 아니에요. 물론 죄 때문에 지옥 가는 거지만은 그 죄가 예수님께서 대신 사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지 않기 때문에 믿음이 없어서 지옥에 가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이미 지금 뭐 바깥에 있는 아주 나쁜 그런 강도라고 할지라도 이미 그 죄는 예수님께서 담당하시고 죽으셨어요. 그 사람이 그 사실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걸 안 믿으니까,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어때요? 결국은 그 자기 죄 때문에 지옥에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보면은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그러니까 믿지 않은 것 때문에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으라는 겁니다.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당신의 죄가 이미 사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안 믿었으니 믿, 믿기만 하면은 구원해 준다고 했는데 왜 안 믿었느냐. 그 결과로 인해서 지옥에 가는 겁니다. 지옥에 가서 할 말이 없죠. 죄사함 받기 위해서 네가 뭐 고행을 하라 그랬나 수행을 하라 그랬나 돌을 닦아, 닦으라 그랬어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말고 그냥 그 사실을 믿고 인정하고 고백하라고 했는데 그것조차 안 했냐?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지옥에 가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도 예수 믿은 우리들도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이미 하나님께 회개했다라고 하면은요, 다시는 나에게 돌아오지 못하도록 차단을 시켜야 됩니다. 마귀의 참소로부터 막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도 이렇게 다른 데서 이제 신앙생활을 좀 게을리하다가 이제 우리 교회를 떠나가지고 다시 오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 사정이 어떻든 간에 다시 오셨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옛날 걸 잊어버리셔야 돼요. 그런데 자꾸만 옆에 있는 사람이 또 그 얘기하면은 또 생각나가지고 또 거기에 자격지심 가지게 되고 그것 때문에 또 우울해지고 또 좌절하고, 어, 그러도 결국은 또 다시 교회를 떠나고 이런 악순환이 되는데, 어, 그럴 필요 없는 거예요. 왜? 이미 나의 과, 과거에 대해서는 하나님도 기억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여기 만약에 누군가가 하나님께서도 그 죄를 기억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내가 만약에 누, 어떤 사람의 옛날 죄를 가지고 들먹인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은 하나님 노릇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데 내가 감히 그 일을 왈가불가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월권입니다. 어떤 누구든지 그 사람의 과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 사람이 회개했다라고 하면 묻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물론 그 사람이 회개하지 않고 그러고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권면할 수는 있겠지만은 이미 끝난 죄에 대해서는요, 어느 누구도 이것을 가지고 뭐라고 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우리가 예수 믿고 뭐 완벽하게 죄를 안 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게 산다라고 하면은 더할 나위 없겠죠. 그런데 만약에 그렇지 못했다라고 했을 때, 죄를 지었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죄를 회개하되 믿음을 가지고 이미 내 죄는 다 사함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이상 다시 또 이 죄를, 이 죄를 짓지 않도록 지금 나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피 흘려 죽으셨는데 그 피의 공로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내가 망각해서 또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라면서 이런 차원으로 우리는 회개를 해야 됩니다. 질병의 문제도 그렇고 모든 문제도 이미 예수님께서 고난 당하심으로 다 담당하신 거예요. 우리는 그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고 그것을 내가 소유하기를 원합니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할 때 그 사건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질병에서 모든 문제에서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 안에 있는 모든 죄 이미 예수님께서 직접 담당하시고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끝까지 고백하게 하시고 절대로 마귀의 참소에 속아서 내 죄를 다시 가져오는 그런 어리석은 자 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고 모든 질병과 저주와 고통과 죽음의 지옥의 문제까지 이미 해결해 주셨사오니 예수의 이름 가지고 오늘도 기도하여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죄에 대해서 뜨겁게 회개하시고 하나님의 믿음으로, 믿음으로 회개하지 못한 것 이 시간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